추리퀴즈. 골프장 살인 사건. 미국 골프 선수 아널드가 골프장에서 살해되었다. 그날은 가랑비가 내려서 다른 골퍼는 없었고 아널드 혼자 필드에서 연습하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쾅 하는 소리가 나기에 골프장 직원이 급히 달려가 보니 아널드는 복부와 다리에 피를 흘린 채 현장에서 즉사한 상태였다. 그가 쓰던 골프채만 덩그러니 남긴 채. 직원은 급히 경찰에 신고했고 출동한 형사가 현장을 면밀히 살펴보았다. 넓은 골프장 주위에는 철망이 쳐져 있어서 누군가 침입하거나 폭탄을 던질 수 없고 하늘에 헬기가 뜬 적도 없었으며 지뢰가 터진 것도 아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널드는 소형 폭탄이 터지는 바람에 불의의 죽음을 맞이했으니 실로 설명하기 힘든 사건이었다. 그러나 연방수사국 요원이 출동하면서 사건의 실체가 밝혀졌다. 아널드는 원래 러시아 간첩이었으나 최근에 미국으로 전향하면서 러시아 요원의 추적을 받는 중이었다. 연방수사국이 보호 조치를 취했지만 이날 뜻하지 않은 사고를 당한 것이었다. 그렇다면 범인은 어떤 방법으로 아널드를 살해한 걸까? 정답은 삼 초 후에 발표합니다. 정답 및 해설. 범인은 아널드의 골프공을 화약 넣은 골프공으로 바꿔치기 했고 아널드가 골프채로 골프공을 치는 순간 폭탄이 폭발했다.